금투세에 대한 생각은요. 일단은 코스피에 대한 분석이 되면서 그 이슈를 받아들이는 게 맞아요. 왜냐면 이거는 시장 자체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금투세가 일단은 한다고 하는데 저는 쉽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쉽게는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어쨌든 저쨌든 지금 윤 정부의 임기 기간이 좀 남아있고 한 1, 2년 정도는 이제 될 확률은 조금 적다고 보고요. 이미 얘기까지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은 주식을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일단 얘기를 했고, 그리고 저는 증시가 코스피 기준으로 저는 4200포인트까지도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단기적으로. 왜냐하면 여기가 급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조정했고 여기도 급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차트적으로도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야, 시장에 증시에 파동을 적용한다는 게 말이 돼? 말이 됩니다. 말이 되고, 모든 차트에 대해서 평균값을 내는 거기 때문에 모든 차트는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종목들도 다 파동의 이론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종목을 분석을 한 500개, 600개 이상 해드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다 적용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얘도 똑같아요. 얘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4200포인트까지도 보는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 풀까지는 안 볼 수 있지만 여기까지는 본다. 4000포인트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투세랑은 솔직히 저는 큰 영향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뉴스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세력이 돈을 벌려고 하는 목적이 바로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을 활용해서 세력들이 돈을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금투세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걔네들이 세금을 내던 뭘 내던 수익을 내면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금투세로 세금 내는 게 돈을 많이 못 벌까요? 내가 수익 내고 깔끔하게 세금 내는 게 돈을 덜 벌까요? 돈 벌고 깔끔하게 세금 내는 게 돈 훨씬 더 많이 벌어요.
이거 시행하면은 세력들, 뭐 큰 손들 다 날아간다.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우리가 올라가잖아요. 그쵸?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충분히 올라갔을 때 조정을 주는 빌미로 금투세를 낼 수 있어요. 소식 차트가 완성이 되면 소식은 알아서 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3파 강하게 한번 쏘거든요. 이 코스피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3파 강하게 한번 쏘고 금투세 얘기 나오면서 한번 조정 시게 줄 거예요. 이때 또 지옥 되겠죠. 그러고 나서 더 가요. 그러면 1, 2, 3, 4, 5 ABC 파동. 진짜라니까요. 제가 궤변을 놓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세력이 세금 무서워서 작전질 못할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세상에 세력이 없는 주식 종목은 없습니다. 정말 지옥을 보냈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해먹을 게 없을 상폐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지. 아니 근데 그런데도 세력이 존재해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털어먹는 설거지 세력들이 존재를 해요. 근데 그런 주식 제외하고는 모든 종목이 세력이 다 있습니다. 그거는 명심하시고 코스피가 급등을 한번 할 거예요. 그러고 나서 4파의 조정으로 금투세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다 죽인 다음에 아, 한국장 망했구나 하면서 할 때 한번 더 쳐올릴 거예요. 아시겠죠? 큰 아웃라인의 그림은 그리고 주식에 임해라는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금투세는 저는 특별히 신경 쓰지는 않고요. 뭐 돼도 그만, 안 되면 더 좋고 그런 관점입니다. 저는 근데 4파의 조정으로 한번 이 금투세가 쓰일 것 같아요. 아주 강한 급락을 좀 주면서, 왜냐면 여기에 조정이 되게 완만했기 때문에 3파에 대한 조정은 4파에 대한 조정은 딥하고 강하고 빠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고 한번 더 올리는, 그렇게 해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심리를 건드는 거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금투세는 크게 영향 없다. 그렇게 결론 짓겠습니다. 이상.